이렇게 발가락이 이렇게 벌어져야지 이렇게 좁아가지고 되겠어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이거 봐요. 이렇게 돼. 아, 이렇게 대봐. 이렇게 대봐. 대봐. 아, 이렇게 대봐. 이렇게 대봐.
네, 같이.
이거 봐요. 이렇게 넓고 이렇게 좁고. 그래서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파. 네. 보겠습니다. 봐요. 이거, 아, 이거 봐. 오, 오, 오. 갖다만 대기만 했어. 그러니까 목, 뒷목이 되게 아파.
예, 맞아요.
뒷목이.
예, 예, 맞아.
근데 거기 안 적어놨어? 예?
예, 예.
뒷목 아프다고?
오늘 까먹었어요.
오늘 처음 오신 분이에요. 수원에서. 나이, 우리 나이로 69살. 예? 근데 얼마나 아프다. 주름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 나이 더 늦게 보여. 예?
예.
자, 여기가 3차 신경. 3차 신경. 귀, 귀, 눈, 머리. 예? 수원서 여기까지 왔어. 수원서. 여기 봐요. 뒷목. 여기요. 그 다음에 둘째, 이게 엄지가 딱 들려 있어. 엄지가, 이거 봐요. 엄지가 들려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예.
여기 뇌하수체. 여기 뇌하수체.
예.
어디가 힘을 여기다 받았네요.
예.
굳은 살 떼어냈어.
예.
그래서 머리가 아픈 거야. 머리가 아파. 심해지면 치매가, 치매. 깜빡깜빡해.
예.
나의 정신이 지금 요 아파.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아파. 굳은 살이 말도 못해. 또 여기,
선생님, 힘이 없는 건 왜 그래요?
예?
힘이 없다.
예, 힘이 그러니까 봐요. 여기 엄지에다 힘을 줘야 되는데 뒤꿈치에 주니까.
예.
그다음 여기 힘이 갔단 말이에요.
예.
이 힘이 가니까 돼요. 위가 되게 불편해요. 위가. 위, 위, 요, 오 아파. 요, 위, 요, 위, 위. 요 갑상선, 요 갑상선, 요 갑상선, 요 갑상선도 굉장히. 그다음 이게 아예 이건 이제 눈이고 이게 넷째 발가락 아예 휘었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갔어. 왜요? 딱 좁은 신발 때문에 들어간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귀 어지러움, 어지러움, 이명, 어지러움. 갖다만 댔는데 비명을 지르네. 갖다 그죠?
어.
응. 여기 또 새끼도 꽉 조인 신발 신겨서 여기 신장 방광, 신장 방광, 신장 방광에. 자, 여기는 손목, 손목, 손목.
어, 아파라.
여기는 어깨, 어깨.
맞아요. 어깨도 아파요.
어깨도 아파.
예, 예.
여기 하나도 안 적었는데 이거 만지면 다 알아.
또 까먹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머리가 깜빡깜빡해 지금.
어디 까먹고 선생님들 다 말을 못했지요.
자, 여기는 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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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 등짝. 오, 오.
오, 요 굳은 살에 내 마음이 아프다. 아파, 아파. 그래도 굳어 있진 않아요.
예.
성격은 되게 온순하셔.
예. 나는 다 온순하다 그래요.
그러죠?
예, 예. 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성격이 발가락 만져봤더니 온순한 성격까지 다 나오잖아.
나는 성격이 온순하대.
요 봐. 틀어졌는데 너무 부드러워.
온순하대.
그래서 쉽게 고칠 수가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아니, 여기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다 나와 있어.
그래서도 그래요. 나를 다 온순하대.
예, 예.
마음이 주인지 언니들 마음은 영 어리고 착한데 이래.
이렇게 부드러워. 이렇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더 빨리 더 좋아져요.
<laughs>
응? 신체 밸런스 운동 하면은.
예.
자, 이거 보겠습니다. 이 뒤꿈치 힘을 줘서 여기가
아파라.
어? 골반, 고관절, 엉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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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리 부분이에요. 예?
어,
이렇게 막 갖다만 만지기만 대기만 하는데, 예? 이 괄사로 하는 것도 아닌데 아파요?
응.
여기 봐요. 뒤꿈치 힘을 주니까 골반이 다 틀어져 가지고 방광, 요실금, 좀 있으면 이제 변실금까지 가는 거예요.
어, 어,
변실금까지. 요실금에서
요실금은 뭐 이래 선생님?
오줌이 자주 매러 새.
예, 자주 눈다고요. 예, 어, 예,
그래, 그렇다 그 말이야. 여기다 힘을 줘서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좋아져요.
예, 예, 어, 어,
좋아져. 이게 염증이 아닙니다. 아픈 게 발가락에 무의식 신경이 순환이 안 돼서 힘을 받으면 아픈 게 통증이지 염증이 아니에요.
예.
아무 염증 약 먹어도 안 됩니다.
어,
병원에 가면 여기 염증이라 염증약을 줘요.
배가 술술 아픈 건 무슨 말이에요?
배가 여기
예. 그 지금 한약을 먹었는데도
아니요, 그게 그래가지고 될 게 아니에요.
아,
대장 여기가 아파서 골반이 틀어져서 그래요.
아,
자, 자, 자. 너무 힘 주지 마시고, 힘 주지 마셔, 힘 주지 마셔.
예, 예, 예.
자, 아파요, 시원해요?
어,
아파, 아파. 이렇게 발가락이 망가졌는데도 하나도 안 굳어 있고, 왜요? 마음이 순하니까, 온순하니까 안 굳은 거예요.
우리 그래 주인집 발에서 주택에서 살아요. 예. 그 주인집 언니래 마음은 영 어리고 그런데 이래 <laughs> 내가 그래.
왜 아파? 왜 아프다고? 자, 자. 네, 무릎, 무릎, 무릎.
아, 그래서 저기 짝 만진 것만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진짜 아프게 만지는 아프긴 아픈데.
여기는? 여기보다는,
그럼 이건 어디래요?
무릎, 무릎.
무릎이? 무릎에는 그자지 안 아파요.
그러니까 덜 아프니까, 여기 만지니까.
예, 예, 맞아요.
<laughs>
막 숨 넘어가서 아예 아파요. 아프긴 해도.
안 아프다.
음.
여기하고 다르다 이거죠.
골반, 골반, 골반. 너 무릎은 덜 아프다.
네, 네.
응, 무릎은 덜 아프다. 응, 그래, 무릎은 덜 아프다.
근데 선생님, 여기가 이게 아프네.
네, 그 허리예요.
예, 맞는 것 같아요.
거기 허리.
예, 예.
그럼 어유, 자, 자, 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추워요 지금?
아, 춥잖아요. 너무 아픈데 추울 새가 어디 있나요?
<laughs> 열이 펄펄 나지 않냐 그 말이야.
<laughs> 예, 막 열이 난다.
그러니까 아니, 안 춥다 그 말이야.
추울 새가 어디 있나요?
그래, 아니, 열이 나니까, 열이 나니까 안 추운 거예요.
바빠서 뭐,
열이 펄펄 나, 열이. 위. 두 번째 발가락이 길잖아요. 그죠? 네, 구부러져 있어.
우리 형제들 다 이래.
그러니까 이가 다 안 좋지. 그래서 이제 DNA가 이가 안 좋다고 말을 그렇게 해요.
그래,
네. 여기 오기 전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왔어요. 만지면 아 아프다 연습을.
네.
소리 내는 거.
내더러 주먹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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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는 걸 연습을 하고 온 것 같았고.
아니, 집에서 내 주먹어야
<laughs> 아니, 맞추면은 아프단 소리를 내자 연습을 하고 온 것 같아요. 힘주지 마시고.
주먹으면 그 아프나요? 선생님 유튜브 내 이래 전화 보고 선생님 하는데 주먹어도 내 주먹에서는 그 아프지도 않은데 뭐요. <laughs>
엄살 부리지 마시고, 엄살 부리지 마시고, 자, 자. 위가 너무 불편해, 위가. 예?
예, 예. 맞아.
아유, 좀 뒤로 가셔. 이쪽으로 좀 오지 마시고.
너무 씨름하다 날.
아니, 씨름하지 마. 힘주지 마시고.
<laughs> 맞아. 그래.
얼마나 아파요. 얼마나 아프게 생겼냐고. 얼마나, 어우, 내 마음이
찢어져. 근데 선생님은 유튜브 보니까 이거 치료하는 데는 아니라 그렇게 얘기하나요?
여기 병원 아니니까 치료하는 데 아닙니다.
병은 떼는 게 거기서 뭐 어째 주는 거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병원이 이제 아니고 이제 치료하는 데가 아니에요.
네.
여기는 신체 밸런스 운동을 좀 교육하는 곳이에요. 자, 제가 깨우친 걸 교육하는 것이에요.
네.
자, 이런 반사구를 이렇게 해서 아픕니다. 그걸 알려주는 것이에요.
아, 아파라.